일. 공부해. 이. 컴퓨터 하지, 게, 컴퓨터 게임 하지 마.
하준아, 좀 떨어져서 봐요. 옳지, 옳지.
삼. 텔레비전 그만 봐. 사. 사. 밥 남기지 마. 오. 숙제 다 했니? 육. 반말 하지 마. 칠. 화, 화, 화권 빠지지 마. 팔. 책상 정, 정리 좀 해.
가까워.
구. 거짓말 하지 마. 십. 일찍 일어나. 일. 기분, 기분 나쁘다. 이. 짜증나고 화가 난다. 삼. 부모님이 원반스 넣고 나도 부모님께 에게 잔소리를 하고 싶다. 사. 도, 고, 치고 싶으면 일단 속, 속상하다. 오. 빨리 어른이 되고 싶다. 육. 슬프고 우, 우왜, 우울해진다.
우울.
칠.
그만해.
부러, 부끄럽다. 팔. 힘이 빠진다. 구. 지, 지옥에 꺼진, 꺼, 떠진, 떠진 기부, 기분이다.
가까워.
십. 십. 반말 하고 싶다.